안녕하세요. 충주 그리스도의 교회 이은대 목사입니다. 저희가 새벽에 시편을 읽고 있는데요. 오늘 아삽 이야기 잠깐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나는 거의 넘어질 뻔하였고 나의 걸음이 미끄러질 뻔하였으니 이는 내가 악인의 형통함을 보고 오만한 자를 질투하였음이로다. 아멘. 시편 칠십삼 편 본문부터 이제 제삼 권이 시작이 되는데요. 아삽은 다윗과 동시대 인물이었고 다윗 성가대 그 찬양하는 수석, 그러니까 지금 성가대장쯤 되는 그런 위치에 아주 그 지도자적인 그런 사람입니다. 근데 여기 본문에 보니까 나는 넘어질 뻔하였고 나는 걸음이 미끄러질 뻔했다. 요즘 말하면 실족할 뻔했다, 시험 들을 뻔했다, 이제 그런 그의 고백이 나옵니다. 삼 절에 그 이유를 설명하는데요. 나는 열심히 하는데도 뭐 잘 되는 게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저 안 믿는 사람들, 악인들은 자녀도 잘 되고 재산도 불어나고 편안하고 안전하고, 그러니 내가 열심히 하는 게 다 헛된 거 아닌가, 이런 고백을 하면서 늘 그들 비교하고 그래서 내 고통이 심하였다, 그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두 가지 부류의 사람이 있는데요. 하나님 중심의 신앙생활, 신본주의 신앙이죠. 또 하나는 하나님을 이용해서 내 육신의 욕심을 좀 채우고자 하는 목적, 인본주의 신앙으로 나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중심의 신앙은 어떤 환경 비교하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데요. 믿는다고 해도 인본주의 신앙은 조금 잘 되면 할렐루야 뭐 좋아하다가도요, 뭐가 잘 안 되거나 어려워지면 불평하고 불만하고 예수 믿어도 잘 되는 거 없다, 이런 생각을 가질 때가 많은데 아삽이 바로 그런 사람 중에 하나였다는 거지요. 그러다가 그가 성소에 들어가다가 깨닫습니다. 성전에 들어가다가 자기 깨닫는 고백을 하는데요. 안 믿는 저들은 결국 멸망할 자, 지옥에 갈 자이고 우린 구원받은 자들인데 그런 걸 가지고 내가 비교를 하고 고통했다니 내가 참 무지한 사람이다라고 회개하고요. 그리고 결론을 맺습니다. 하나님께 가까이 하는 것이 복이다. 내가 성전에 올라가면서 하나님께 가까이 나가기 때문에 내 삶이 복 있는 거고, 내가 이 세상에 좀 힘들고 어려워도 그런 거 개의하지 않게 내가 내 사명을 잘 감당하겠다라고 기쁨으로 이 고백을 마치고 있는 내용이 시편 칠십삼 편에 나오는 아삽의 고백입니다.
그렇습니다. 사실 우리도 때로는 아삽처럼 믿는 우리는 좀 힘들고 어렵고 안 믿는 저들은 잘 되는 것 때문에 실족할 수 있는 그런 그 시간들이 있었던 것 우리 고백합니다. 근데 사실은요, 우리는 예수 믿고 영원한 생명을 얻은 자들이고 그 이 땅에 좀 힘들고 어려워도 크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영원한 생명, 영원한 영광 속에 있는 우리들이기 때문에. 반대로 저들은 이 땅이 잘 돼도요, 잘 되는 거 풀의 꽃처럼 시들어버릴 것이고요, 결국은 파멸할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들은 늘 안 믿는 사람들을 보면은요, 그들의 잘 되는 걸 시기하거나 질투하지 말고 더 잘 되게 빌어주세요. 나중에 영원한 고통 속에 있는 거 안타까운데 이 땅에서나마 잘 되면 좋겠다, 그런 마음으로 대하고, 더 나아가서 그들도 우리처럼 구원의 반열로 이끌면 그게 바로 우리 믿는 우리들의 삶이 아닐까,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